네, 저 이어서 다음 시청자님은요, 전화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부분 고민하고 계실까요, 시청자님?
네, 저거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고요.
네.
아, 육만 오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
네, 육만 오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확인됩니다.
음, 네.
어, 얼마나 좀 보유하셨을까요, 시청자님?
네, 물 타가지고. 네, 한 십이만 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아, 네.
오래됐어요. 그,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가가지고 물을 좀 탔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맞춰놨는데 이제 얼마 정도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어서 네, 여쭤보려고.
음, 네, 매도 네, 타이밍이 좀 궁금하시다 하시는 것 같고요.
네, 네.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목표가를 좀 어떻게 설정해 볼까요, 파트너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물타기를 좀 더 하시지 그러셨어요, 추매를.
아, 아, 예, 그러게요. <laughs> 너무 지겨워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 지겨운 만큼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더 키워주고.
에, 네, 오늘 가는 거 보니까 조금 후회가 되네요.
그렇지 않겠어요? 음, 그죠?
네. 네네.
지금 뭐 어떡하겠어요. 보유해야지. 지금은 여기 보면 육만 원대 요 자리대가 저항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 네.
여기서 치고 나가는 것보다는 여기서 조금 숨고르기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 여기에서 숨고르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움직이게 되면 그 다음이 칠만 이천 원 정도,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네. 아.
요 정도까지는 일단은 여유 있게 좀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제약주들 같은 경우는 많이 빠졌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찬바람이 불면 좀 움직이는 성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정을 받더라도 칠만 원을 넘어서는 어, 그 기대가 좀 있으니까 칠만 원대 넘어갔을 때 어디서 팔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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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좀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조정, 이, 여기에서 조정이 온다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글쎄요. 뭐 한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
네, 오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조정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네. 아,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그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칠만 원 선 돌파 가능하다. 그 위에서 매도 전략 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